채널 고정하시고 눈도 깜빡이지 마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뚜! 자, 레이브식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왜 없어하세요? 왜 없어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무슨 소리야? 아니, 소리가 이상해.
네, 저희 주문 전화가 갑자기 밀려오고 있어요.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혹시 Oneus 블랙미러 구매할 수 있을까요?
아, 네네, 고객님. 저희 Oneus 좀 알고 계시나요?
전 잘 몰라요. 제가 좀 알죠.
혹시 그럼 저희 Oneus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둘, 셋.
무야서호, 무야서호.
아.
네, 안타깝게도 아직 Oneus를 모르시는 분들이 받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하와이에 계시는 무야서호님께 짧게나마 블랙미러를 이름 비슷한 서호 형이 한번 한 소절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야우.
아, 자, 5, 6, 7, 8.
Please stop Black Mirror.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와.
오.
네, 말씀드리는 순간 블랙미러 조기 매진이 될 것 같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오.
벌써?
네, 여러분 늦었을 때가 정말 늦은 겁니다, 여러분. 얼른 서두르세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카운트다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5, 4, 3, 2, 1. 아!